2024년 4월 16일 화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월호 10주기 추모와 치유의 유효기간은 없다. 모두가 먹먹해지는 날이 돌아왔다. 오늘은 2024년 4월 16일 진도 앞바다에서 세월호가 침몰하며 304명의 목숨을 아낀 참사의 10주기다. 강산도 변한다는 10년이 지났건만 우리는 여전히 세월호를 떠나보내지 못하고 있다. 사회적 참사는 반복되고 국민적 슬픔과 유가족의 상처도 치유되지 못한 탓이 크다. 추모와 기억의 유효기간이 있을 수도 없다. 그런데 10년이 지나고 이제 세월호 피해자들은 더 이상 의료비 지원도 받을 수 없다고 한다. 세월호 피해자 지원법 시행령이 지원 범위를 2024년 4월 15일까지 발생한 비용으로 한정되고 있기 때문이다. 사회적 참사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질병과 후유증을 치료하는 데는 10년도 부족할 수 있다. 먼저 간 자식들에게 모든 게 미안한 부모는 상당 기간 치료를 거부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나 트라우마 치료도 마찬가지다. 미국이 2001년 9.11 테러 피해자 의료 지원을 2090년까지 하고 일본은 1995년 고베 대지진 피해자들을 지금도 돕는 건 이런 이유다. 세월호 피해자 의료비를 지원 기계적으로 끊는 건 행정 편의주의다. 시행령을 바꿔 계속 지원하는 게 마땅하고 그것이 세월호 유가족에게 우리 사회가 보여줄 수 있는 최소한 연대다. 10년이 지났지만 세월호 참사는 여전히 잊어서는 안 되는 교훈이다. 2022년 10월 서울 이태원 압사 사고도 159명이 숨지는 비극이 벌어진 것도 세월호 비극의 교훈을 제대로 살리지 못한 것과 무관하지 않다. 돌아보면 우리 사회는 1994년 성수대교 붕괴, 95년 삼풍백화점 붕괴 등 초대형 재난이 이어졌는데도 그때만 시끄러웠을 뿐 크게 바뀐 건 없었다. 사고의 원인과 책임을 제대로 밝히고 묻지 못한 대가는 또 다른 참사를 귀결됐다.
탐욕과 입속만 밝히는 사이 정작 지켜야 할 원칙과 기본은 망각됐고 안전 불감증은 고질병이 됐다. 그래서 세월호는 지금도 계속 소환될 수밖에 없다. 피해자 추모와 기억, 연대와 치유, 참사의 교훈엔 유효기간이 따로 있을 수 없다. 304명의 영혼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부디 영면하십시오. 그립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